우리 권진한 집사님 자녀, 김해원 집사님 자녀 권나루. 네, 나루. 오늘 아기가 세 명 왔어요. 세 번 기도해야 돼요. 네. 아유, 가까이 오시고, 아유, 고생했고 감사합니다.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나루를 이 땅에 보내어주신 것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나루를 통해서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가정의 기쁨이요 교회의 기쁨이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. 이 아이가 자라면서 하나님의 보호 속에, 하나님의 인도 속에 자라게 하옵소서. 주의 영광 드러내는 복된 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심령을 강하게 하시고 육체를 강하게 하시고 정신적으로, 사회적으로, 정서적으로 균형 있게 성장하는 복된 아이가 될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권진한 집사님, 김혜원 집사님, 아이를 위해서 기뻐하고 사랑으로, 기도로, 눈물로 축복하고 축복할 때에 이 아이에게 큰 응답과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나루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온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축복합니다. 영광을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우리 나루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